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 굉장히 초췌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서는데요. 오늘 어딜 가냐면요, 지금 뒤에 짐 싣고 있는 거 보이시죠? 육십육 회 부산 돌프리마켓을 출발합니다. 근데 오늘 행사가 아니고 내일 행사예요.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은 오늘 밤에 올라갈 텐데 지금은 금요일 오전 열 시 조금 넘었습니다. 왜 미리 가냐면 저녁에 업체분들끼리 모여서 식사를 하기로 해서 미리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쉬었다가 내일 행사에서 여러분 만날 거예요. 자, 이제 마저 짐 싣고 출발하겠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그 옷 크기가 작아지면서 짐 크기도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가지수와 종류와 벌수는 많이 있다는 거. <laughs> 와, 차곡차곡 잘 들어갔다.
어?
차곡차곡 잘 들어갔어. 응?
안녕.
<laughs> 출발! <laughs> 이렇게 오전에 출발하는 소감이 어떤가요?
Wow.
판타스틱? <laughs>
Wow. Wow. Fantastic baby.
오랫동안 운전하고 가야 돼서 정말 그지꼴로 <laughs> 정말 추리하게.
지금 아침 열 시인데, 오전 열 시인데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오후 세 시입니다.
어? 아, 그렇구나. 어우, 세상에.
간다.
출발하고 어, 한 오백 미터도 안 가서 <laughs> 시동을 껐어요. <laughs> 커피 사 마신다 그래서 음료수 사고, 그리고 저희가, 어, 뽑기 이벤트에 쓸 <laughs> 과자도 좀 골라보자.
난 티오피.
뽑기 이벤트에 쓸 과자를 아직 안 사가지고 지금 사야 합니다. 뭐가 좋을까? 그래, 이런 데가 좀 낫겠다.
를 열고 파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석양이 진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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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잠깐 기름 넣는 사이에 트렁크 쪽에서 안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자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발음도 되게 세고 목소리도 좀 맛이 간 것 같고 얼굴도 굉장히 캥하죠? <laughs> 효정이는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을 자고 오고, 저는 작업을 열심히 하느라 밤을 새긴 했는데 그래도 완성 못한 게 너무 많아서, 어, 공지와 다르게 포켓 사이즈와 스팅이 사이즈 옷이 없습니다. 완성을 못했어요. <laughs> 오늘 하루 일찍 내려가야 돼서 그냥 하는 데까지만 작업을 하고 신상품도 정말 조금밖에 완성을 못했습니다. 쟤 왜 저러니? 그만 흔들어라. <laughs> 와, 날씨 엄청 좋다.
어, 허리야.
지금 몇 킬로 남았나요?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거의 다 왔네. <laughs>
사실 여기가 세 번째 휴게소인데 촬영을 안 했어요.
지금 점심 먹기가 되게 시간이 애매해서 간식만 먹고 가려고요. 저는 이름이 도깨비 핫도그래.
그래?
저기 앉아서 먹을까?
나는 통감자. 야, 부산 들어왔다.
와, 파란 하늘.
야, 부산 드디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다. 지금 사돌 매장 옆에 차를 대놓고 사돌 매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누구 와 있을까?
아마도? <laughs> 응.
가봐야지 알겠지? 열려라 참깨!
어, 사돌 사 층.
야, 사돌에 이게 아직 있다니.